안녕하세요. 도리도리 훈장입니다. 오늘은 6.25 전쟁이 과연 내전인지 아니면은 여러 나라가 참여한 전쟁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6.25 전쟁이 진행된 과정을 보면 이제 49년 11월 달에 중국이 공산화가 됩니다. 중국 공산당이 국민당을 몰아내죠. 몰아내서 중국을 통일을 해버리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김일성하고 마오쩌둥은 그 이전에 항일 운동을 하면서 항일 투쟁을 하면서 벌써 이게 몇 번의 전투를 같이 하고 했던 그런 경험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김일성은 또 소련에 가가지고 그 공산화 교육을 받은 친구예요. 그 소비에트 교육을 받았죠. 그래서 이 공산 사상의 공산주의자가 돼 있었습니다, 이미. 그 다음에 이 중국이 이제 공산화가 된 다음에 김일성도 이 한반도를 공산화시키고자 하는 그런 욕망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스탈린한테 49년 말부터 계속 찾아가서 요청을 합니다. 우리가 남쪽을 밀고 내려갈 테니까 도와달라, 승인해달라, 뭐 물자를 지원해달라, 이런 승인을 하는데 스탈린이 계속 그걸 반대를 했었어요. 반대를 했다가 그러다가 이제 새해가 밝았죠. 1950년 뭐 3월인가 4월 정도에 승인을 했다고는 합니다. 뭐 탱크와 뭐 각종 이제 군수물자를 지원을 해줬죠. 해주고 나서 바로 이제 6월 25일 날 내려왔을 때 불과 한 3, 4개월 있다가 중국군이 병력을 보냅니다. 벌써 전쟁 초기에 이것은 내전의 어떤 양상이 아니라 북한에서 중국과 소련이 연합하는 그런 국제전의 양상으로 처음부터 바뀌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저희들도 남쪽에서도 백두산함의 대한해협에서의 전투에서 승리함으로 인해 가지고 부산이라는 교두보를 확보할 수 있었고, 그 부산항을 통해서 미군 물자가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이 유엔군이 참전을 합니다. 그러면은 개념을 떠나서 참여국의 숫자로 보면은 이것은 그냥 국제전이죠. 근데 이걸 갖다가 마치 그냥 민족끼리 총부리를 겨눈 그 내전의 개념으로 봐버리면 유엔이라든지 이런 국제사회에서 참여했던 그런 사람들의 의미를 퇴색시켜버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의 국공 내전 같은 경우는 분명하게 이거는 정말 내전이었거든요. 물론 이제 장제스를 지원했던 거는 미군이었습니다. 미국이 비행기도 지원해주고 탱크도 지원해주고 각종 물자를 지원을 해줬지만 그것은 중국이라는 저 큰 땅덩어리가 공산화되는 것을 막기 위한 그런 지원이었지, 그게 어떤 국제적인 연합으로 연합군이 들어가서 지원을 해준 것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은 지금까지도 저것을 국공내전이라고 그러지 국공전쟁이라고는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베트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제 프랑스가 철수하고 나서 그다음 미군이 그 들어갔을 때 뭐 공산화되는 과정에서 보면 국제적인 그 연합군이 들어간 건 아니거든요. 물론 우리도 이제 참전을 했지만 어떤 참전한 국가의 수를 따져봤을 때는 6.25하고는 잽이 안 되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 베트남 전쟁도 우리는 전쟁이라고 하지만 당사자 입장에서 보면 그것은 내전이었다. 공산화되고 하는 과정에 있어서 내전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는 전쟁이라고 봅니다. 이 한반도를 둘러싼 이 동남아 쪽에서 있었던 그런 내전들을 비교해 봤을 때 우리 6.25 전쟁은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이것은 내전이 아니고 다국적군이 참여하는 전쟁이었다. 그리고 거기에 최초로 이 유엔이 참전을 했던 그런 전쟁이었고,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 유엔군 묘지가 있는 곳이 이 대한민국 부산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를 되새기는 측면에서 부산에 있는 유엔 평화공원에 가시면 우리를 위해서 장렬하게 여기서 전사해서 여기에 묻힌 분들의 혼을 좀 위로해 주시고 하는 그런 의식 아닌 의식을 좀 마음속에 되새겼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